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펩트론입니다. 요즘 제약 바이오주 중에서 유독 눈에 띄는 한 종목이 있죠. 바로 펩트론인데요. 펩트론 주가 도대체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펩트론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5가지와 그리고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지 이 기술적 분석까지 한 번에 싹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차트 보시기 전에 펩트론이 가진 장점 5가지부터 보고 가실게요. 자, 첫 번째로 독보적 약효지속 플랫폼 SmartDepot입니다. 펩트론의 SmartDepot 플랫폼은 이 펩타이드를 활용해 주사 투여 주기를 주 1회에서 월 1회로 대폭 연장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환자의 편의성 개선과 치료 지속성 측면에서 획기적인 혁신으로 평가되고 이미 국내외에서 특허, 특히 한국, 호주 등을 완료했고 제형 확장성도 3개월, 6개월까지 기대가 되는 전망입니다. 자, 두 번째로 글로벌 빅파마와의 협업 가능성. 글로벌 제약사인 일라이릴리와 SmartDepot 기술의 평가 계약을 체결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향후 기술 이전 계약, 공동 연구 개발 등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커 단순한 국내 바이오주를 넘어 글로벌 비즈니스 모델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PT430, PT404 등 차별화된 파이프라인입니다. 펩트론은 세마글루타이드 기반의 1개월 지속형 비만 당뇨 치료제인 PT403의 특허를 확보했으며 PT404에도 임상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해당 제품은 TGFP-1 시장에서 경쟁력을 크게 높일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글로벌 생산 기반 강화인데요. 신공장 설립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충북 오송 지역에 연간 1000만 vial 생산 능력을 갖춘 신공장을 설립 중인데요. 이는 기존 대비 10배 규모의 생산 능력 확대로 2026년 준공 예정이며 글로벌 시장 대응력과 상업화 속도를 높이는 기반입니다. 공장 사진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네, 기존 공장에서는 연간 최대 100만 vial 생산 규모인데요. 이 공장이 신설되면은 연간 최대 1000만 vial까지 생산 규모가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거대 성장 시장과 실적 기대감인데요. GLP-1 계열 비만 당뇨 치료제 시장은 연평균 50% 성장, 2030년까지 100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SmartDepot 기반 장기 지속형 치료제에 대한 시장 관심 및 실적이 모멘텀이 매우 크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실게요. 2025년 초부터 3월 말까지 이렇다 할 상승이 없이 횡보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4월 11일 살짝 오른 뒤 다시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5월 13일부터 다시 상승 전환을 했습니다. 현재 이 상승 고점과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구간이고요. 이 매수세가 계속 힘을 얻고 있고 이 하락 시에도 매수 대기 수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이 주가가 밀려도 누군가가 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추세는 계속 우상향 중이며 추세 붕괴 신호는 전혀 보이지 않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보시면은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 모두 정배열 상태로 이 기술적 강세장의 전형적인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 21선 지지를 확인하며 눌림목 돌파에 성공하였고 이 매수세 유입이 확인되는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7월 말에서 8월 초에 걸려서 21선 근처 부근에서 눌림목 조정이 약간 있었는데요. 거래량 감소와 가격 조정 후 상승 재돌파한 것은 이 건강한 눌림목이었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자 8월 13일이죠. 신고가 돌파는요, 눌림목 매집 구간 이후 강한 시세 재개 신호로 판단됩니다. 또한 이 외국인 순매수 금액도 최근 일주일 동안 꾸준한 순매수 흐름을 보이고 있고 기관 수입도 오히려 7월 중반까지 매도세가 강했으나 최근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오늘 기준 52만 8,500주가 넘어가고 있죠. 그리고 266% 이상 폭증했으며 이는 수급에 대한 집중도 확인이 되므로 이 향후 다가올 펩트론의 주가는 더 오를 것이라는 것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 영상만 보신다면 바뀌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010-7730-8354 구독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오니 구독 이 한마디로 좋은 인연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실수록 여러분들 손목에 있는 시계가 바뀌고 자동차가 바뀔 것이며 이 거주하는 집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현실로 이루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더 질 좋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영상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